네, 안녕하세요. 이번 사건은 2020 타경 641791 대화동에 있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감정가는 9억 5천이고 최저금액은 4억 6천인데요. 시세 대비 유찰이 돼서 많이 싸게 나온 물건이고요. 세입자나 이런 부분들 권리 분석은 다시 한번 체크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오래전에 그 전세 계약이 됐던 물건들이라 지금 전세가가 많이 올라서 상당히 메리트 있는 물건으로 보입니다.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